반갑습니다. 신성델타테크 주주분들 투자 파트너 강대표입니다. 우선은 신성델타테크가 7만원 선을 지켜주고 있는 모습인데 앞으로 어떻게 될지, 그리고 만약에 우리가 매수를 해야 되면 얼마에서 매수를 해야 되는지, 얼마에 팔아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을 제가 좀 직관적이게 말씀을 드릴 예정이니까 한 영상은 10분 정도 될 겁니다. 10분 정도 될 건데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한 10분 동안만 꼭 집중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영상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신성델타테크는 누구나 알고 있는 초전도체 관련주로 대표적인 종목이죠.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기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사실 7만원 선만 지켜주게 된다라고 했을 때는 여기에 따른 상승 추세가 지속성을 가질 수 있다. 언제까지? 제가 전부터 말씀을 드렸지만 이제 3월 4일부터 8일까지 뭐가 하죠? 미국의 물리학회에서 초전도성을 증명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까지는 충분하게 상승세가 나와줄 수 있다라는 부분과, 그리고 이러한 부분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얼마에 사서 얼마에 팔아야 되느냐, 이것을 논쟁을 해봤을 때는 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지금 7만원 선에 대한 부분을 충분하게 지켜주게 되게 될 경우에는 오히려 우리는 기회가 될 수 있겠지만 최하단 구간인 63,000원, 62,500원 정도가 되겠네요. 62,500원. 갭에 대한 부분을 메우는 부분이 안 나오게 된다라고 했을 때는 7만원 선이 직관적인 매수 자리라고 볼 수 있겠고, 그리고 2차적으로는 62,500원에서 우리는 추가 매수에 대한 부분을 고려를 해볼 수 있는 구간이다라고 두 가지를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뉴스가 한 일주일간에 한 번씩은 꼭 나와요. 지금 초전도체 LK99에 대한 부분이 꼭 한 번씩 나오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을 놓고 봤을 때는 또 다시 한번 뉴스가 나오면서 상승세를 유지할 수 있다라는 부분을 좀 참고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신성델타테크는 다들 아시는 것처럼 자금의 유입이 충분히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어디에도 이탈에 대한 부분, 일부에 대한 부분이 이탈이 되었을지언정 다시금 끌어올리면서 지금 이탈되는 자금들보다는 유입되는 자금량이 훨씬 많은 상황. 다들 아시는 것처럼 주식의 이론은 매수하는 사람들이 많으면은 주가가 올라가고 매도하는 사람들이 많으면은 주가가 떨어지는 이 현상이 발생이 됩니다. 한마디로 수급적으로 현재 괜찮은 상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세력들의 자금력이 여전히 빠져나가고 있지 않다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꼭 알고 계셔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자, 여러분들이 지금 정보나 대응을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해서 문의를 너무 많이 주셔가지고 제가 텔레그램에 정보방을 만들어 놨습니다. 소통방을 직접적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지금 신성델타테크가 왜 오르고 왜 내리는지에 대해서 급등락이 나올 때 매수와 그리고 매도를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한 부분을 제가 실시간으로 텔레그램에서 다 알려드리니까 여러분들은 들어오셔서 바로 도움을 받아보실 수 있고, 그리고 오늘 하락세를 보였다가 지금 상승하고 있는 이 신성델타테크에 대한 실시간 대응을 해드리고 있지만, 제가 영상에서 모든 것을 알려드리고 싶지만 저도 한계가 있어요. 왜? 영상을 언제 시청하실지는 제가 정확하게 모르겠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텔레그램으로 들어오시면 보시는 거와 같이 제가 텔레그램에는 대응 방법을 알려드리고 있고, 여기에 따른 매수가, 매도가, 목표가까지 잡아드리고 있다 보니까 이러한 부분 충분하게 도움을 받아가셔라 라고 말씀해드리면서 위에 상단에 있는 번호가 제 번호입니다. 제 개인 번호 010-7699-4936번으로 신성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문자 확인해서 초대 링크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보내주시면 되는데, 구독자분들과 그리고 텔레그램 입장하신 분들은 제 영상을 보시고 이 오른쪽 편에 이게 뭐냐라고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렇기 때문에 오른쪽에 이게 뭐냐라고 말씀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텔레그램 방에 검색식을 엑셀 파일로 정리를 한 부분을 올려드리고, 이 검색식을 이용하면은 2400개 종목을 추려서 제 조건에 맞게 검색을 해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는 80%의 승률로 2, 3% 수익 날 수 있는 단타, 그러니까 초단기적인 종목들을 뽑아내주는 검색식이니까 그 단타를 하시는 분들만 이용을 해주시면 되고요. 다시 돌아와서 지금 신성델타테크에 대한 부분을 정확하게 설명을 드리면 아무래도 세력들은 어떻게 움직이느냐, 세력들이 주가를 끌어올릴 때 자금을 쓰지만 매입한 데에 있어서도 자금을 충분하게 투자를 한다. 매입한 부분에 대해서는 현재 이 구간에서 매입에 대한 부분에 대한 힌트를 얻을 수 있겠죠. 자, 보시는 것 같이 거래량이 중간중간에 터졌음에도 불구하고 주가 상승은 일어나지 않고 오히려 쌍바닥을 만들고 상승세를 보였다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세력들이 여전히 붙잡고 있다. 그리고 앞으로도 지금 상승에 대한 부분이 분명하게 나와 주었지만 거대한 음봉에서도 거래량이 그렇게 터지지 않은 모습을 보이면서 상승세를 계속해서 보이고 있다는 부분은 세력들이 얼마나 지금 끌어올릴지에 대한 부분을 제가 이러한 부분은 텔레그램에다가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다들 아시는 것처럼 이 주식이라는 것 자체가 살아있는 생물이라고도 표현을 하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텔레그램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대응을 도와드리고 있는데, 자, 우선 신성델타테크 주주분들이라고 한다면은 신성델타테크를 또는 매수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들어오셔서 뭐 매수가, 매도가, 목표가, 대응 방법 등 꼭 받아가시고 현재 텔레그램에서는 제가 목표하는 바는 2024년도 목표 수익률액은 1000%입니다. 1000%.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까지 진행을 하고 있고, 더군다나 오늘 같은 경우에는 레고캠바이오를 수익 매도를 했죠. 자, 보시는 것 같이 9시 10분경에 매도 사인을 드렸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차곡차곡 달성에 대한 부분, 그러니까 수익에 대한 부분을 채워가고 있기 때문에 875%라는 부분에 대해서 수익을 꼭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서 꼭 계좌를 불려가시기 바라고, 입장하시는 방법은 제가 아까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위에 상단에 있는 번호, 제 개인 번호니까 010-7699-4936번으로 신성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여기에 맞춰서 뭐 밤이든 저녁이든 제가 확인하는 대로 텔레그램 링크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신성델타테크 대응 방법 받아가시고, 그리고 올해 누적 목표 수익률은 1000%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이러한 종목들까지 수익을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 가지 예를 들어다 보게 되면은 제가 엔캠 같은 경우에는요, 보시는 것 같이 차트랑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캠을 보시게 되면은 지금 매수에 대한 부분을 제가 12월 27일 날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금요일날, 저번 주 금요일 19일날 제가 엔캠에 대해서 14만원에 지정 매도하도록 하겠습니다라고 언제 말씀을 드렸죠? 9시 6분에 말씀을 드렸다. 자, 보시는 것 같이 9시 6분이라고 한다면은 뭐 30분 봉으로 볼게요. 14만원에 위치한 부분에 대해서는 9시가 시작이 되자마자 5분 만에 말씀을 드렸고 12시까지 매도에 대한 타이밍이 충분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자, 19일날 엔캠 같은 경우에는 그 이후에 마이너스 30%가 빠지는 사태가 발생이 됩니다. 이렇게 대응이 안 되면 수익이 50% 날 거 이제 20%밖에 안 나는 상황이 초래가 됩니다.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을 통해서 시청자분들과 구독자분들의 수익을 챙겨드리기 위해서 제가 운영을 하고 있고, 그리고 신성델타테크에 대한 종목에 대해서 왜 올라갈 이유가 뭔지, 그리고 앞으로 뉴스가 뭐가 나올지에 대한 부분을 제가 텔레그램을 통해서 모두 공유를 드리고 있어요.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다 보니까 돈에 대한 부분, 돈을 지불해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이렇게 의심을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절대 제 이름을 걸고 아니다 보니까 분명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주주분들과 이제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역대급 히든 종목을 준비했는데요. 2024년도 이 히든 종목으로 주식농사 끝내시기 바라면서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껴 말하면은 이제 메모장 하나씩 준비해 주시면 좋겠죠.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최근에 전기차 시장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 건 누구나 다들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2차전지 산업 자체가 성장세가 완화되었다, 성장이 안 된다, 이제 전기차는 끝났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는 사실 저는 이것을 어불성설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최근에 전기차 시장의 행보를 보면은 테슬라가 대표적이게 앞서 있죠. 그리고 테슬라가 지금 가격 인하를 계속해서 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로 인해서 테슬라가 뭐 영업이익과 매출액은 떨어지는 모습을 보이지만 얻어가는 것이 무엇이다? 시장의 점유율을 얻어가고 있고, 그리고 소비자들의 침투율을 얻고자 대중들에게 싸고 좋은 전기차라는 이미지를 심어주기 위해서 지금 테슬라가 가격 인하를 앞서서 진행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대중들에게 어떤 이미지가 심어졌느냐, 이게 가장 중요하겠죠. 그래서 현재 테슬라 하면 뭐가 떠오르죠? 전기차가 떠오릅니다. 그리고 전기차 하면은 뭐가 떠오르죠? 테슬라가 바로 떠오릅니다. 그러면은 소비자의 입장에서 봤을 때 앞으로 전기차를 내가 사야겠다라고 구매 의욕이 들었을 때 어떠한 모델부터 보겠느냐가 가장 중요한 거죠. 그러면은 테슬라 매장으로 찾아가는 현상이 발생이 됩니다. 이것을 테슬라가 노리는 거고, 이 이미지를 구축하기 위해서 테슬라가 가격 인하를 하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현재 테슬라 하면은 전기차가 떠오르기 때문에 전기차 시장이 굉장히 가파르게 올라왔기 때문에 에코프로 그룹과 더불어서 그리고 포스코 그룹주들이 굉장히 많은 성장세를 보였던 거는 기정사실합니다. 하지만 국내 증시에서도 상장이 안 되어 있고 테슬라를 독점적이게 공급하고 있는 기업이 있는데요. 자, 테슬라와 더불어서 도시바, 그리고 삼성과 LG, 그리고 현대까지도 현재 공급을 하고 있는 기업으로, 중요한 거는 상장이 되어 있느냐라고 얘기를 했을 땐 상장이 안 되어 있습니다. 근데 앞으로 상장을 할 것이냐 그러면은 동그라미, 이해하셨나요? 그것도 일반적인 상장이 아니라 우회 상장을 지금 준비하고 있다. 우회 상장. 자, 우회 상장을 왜 할 것이느냐 라고 얘기를 해봤을 때는 지금 이 그룹 같은 경우에는, 이 히든 그룹 같은 경우에는 경영권 승계용으로 지금 상장사의 지분을 매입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러한 현상이 어떻게 벌어지느냐? 비상장사들이 지금 상속세의 문제로 인해서 승계로 인해서 지금 상장사의 지분을 매입을 하고 있다. 그러면은 이 상장사의 공시는 어떤 것이 뜰 것이냐라고 얘기를 해봤을 때는 최대 주주 변경이 뜰 겁니다, 여러분들. 그 다음에 어떤 것이 벌어지느냐? 이제 비상장사와 더불어서 이 상장사가 합병에 대한 이슈가 나올 것으로 확고히 지금 진행이 되고 있고, 더군다나 이 강소기업 같은 경우에는, 이 히든 종목 같은 경우에는 평가가 2조 원 규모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다. 하지만 지금 상장사의 매입을 통해서 어떤 기업을 매입을 하느냐, 시가총액이 1,000억 원인 종목을 지금 매입을 하고 있다. 지분 매입을 하고 있다. 그러면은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앞으로 2조를 평가받고 있는 이 그룹이 M&A를 진행을 하게 될 경우에는 평가 금액이 얼마냐라고 얘기를 해봤을 때는 2조가 평가를 받는다. 그러면은 시가총액이 1,000억에서 2조가 되려면 몇 배죠? 최소한 15배에서 20배 정도 주가에 대한 수직 상승이 일어난다라고 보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올해 2024년도 이 종목 하나로 주식 농사가 끝날 준비가 되어 있다. 그리고 최근 들어서 거래량이 늘어나는 모습을 보이면서 매입에 대한 부분을 박차를 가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셔도 무방하기 때문에 이 종목 위에 번호 7699-4936번 010-7699-4936번으로 히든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 히든 종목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하루라도 빨리 받아가셔서 조금이라도 낮은 평단가에 가져가시기 바랍니다.